또 모의고사 구 평 삼십일 번 문제 한번 보러 보도록 할게요. Many people are terrified to fly in airplanes. 뭐 많은 사람들이 비행기로 나는 것을 아주 두려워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렇죠? 어, be terrified. Same, same. Be terrified 얘는 뭡니까? Terrified도 분사예요. 과거 분사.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 우리 어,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I'm interested, I'm excited 이런 것들 전부 다, 다 분사로 쓰는 겁니다. 여기서는 뭐 비행기 공포증 얘기하고 있습니다. Often, 자주 this fear, 이 두려움이 stem from 중요한 단어 나왔죠? This fear 단수니까 stem s에다가 동그라미 쳐주고요. Stem from하고 똑같은 건 뭡니까? 어, derive from도 가능합니다. Derive from, derive from. 전형적으로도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어, 뭐로부터 온다? A lack of control. 아, 통제감의 부재 때문에 온다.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고 있는, 사실은 기차나 택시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비행기에서는 특히 그런 통제감을 상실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 거죠. The pilot is in control. 당연히 조종사가 통제를 가지고 있고 not the passenger. 그런 승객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죠. And this lack of control, 이러한 통제 부재감이 instills 각인시키다 별표 두 개, fear 두려움을 각인시킵니다. Many potential passenger, 여기서 potential이라고 쓴 단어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잠재적인 고객들, 잠재적인 승객들, 뭐 비행기를 탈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이 are so afraid, so 놓으니까 뭘 넣어야 될 것 같아요? That이 생략된 겁니다. So afraid that이 생략된 겁니다. 쌤, that 생략돼요? 어, that 생략돼요. So afraid that 너무 두려워해서 그래서 they choose to drive. 그들은 운전하기를 선택합니다. 얼마, 어떤 거를? Great distance. 아주 먼 거리를. 여기서 복수형 썼다는 거 기억합니다. To get to a destination. 뭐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Instead of 어, instead of나 이런 것들 붙여져 있을 때 선생님 뒤에 어떤 형태가 와야 될지 헷갈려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Instead of 뒤에 of잖아요. 맞죠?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flying 동명사 별표 두 개 쳐줄게요. 당연히 비행하는 대신에 어, 목적지까지 먼 거리를 운전하기를 선택합니다. But 하지만 their decision to drive, to drive 뭡니까? 운전하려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운전하, 운전하려는 그들의 결정은 is based on, based on인데 뭡니까? Solely 중간에 들어갔습니다. 별표 한 개 쳐줄게요. 순전히 단지 뭐 때문에? Emotion 별표 세 개 쳐줄게요. 뭐 감정에만 그 선택에 근간을 두고 있다는, 베이스를 두고 있다는 거야. Logic 논리가 아니라 이성이 아니라, 그렇죠? 이성이 얘기하기를 logic says that 뭐 통계 자료는 것보다 이제부터 나올 겁니다. Statistically 통계적으로 봤을 때 the odds, odds는 뭡니까? Possibility 뭐 가능성입니다. 확률입니다. Of dying in a car crash. 여기서는 확률들 나왔기 때문에 are 나왔습니다. 별표 두 개. 차 사고로 죽을 확률이 around one in five thousand. 오천분의 일. 오천 번 차 여행을 하면 한 번은 사고가 날 수도 있다는 거죠. While the odds of dying in a plane crash, 뭐 비행기 추락으로 죽을 확률이 are closer to 뭐에 가깝다? one in eleven million. 뭐 천백만 분의 일. 천백만 번 비행을 하면 한 번 정도. If you're going to take a risk, 네가 만약에 위험을 감수하려면 going to take a risk, 위험을 감수하려면 especially one that could 주격 관계대명사 별표 한 개 줄게요. Could possibly involve your well-being. 너 자신의 그런 안녕과 연관되는 별표 두 개 쳐줄게요. 뭐 너의 너 자신의 안녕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위험을 감수할 때는 wouldn't you want the odds? The odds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너는 그 확률이 in your favor 별표 두 개. 너한테 호의롭기를 바라는 거 아닙니까? 당연한 겁니다. 누구라도 뭐 조금이라도 더 자기한테 유일한 확, 유, 조금 이익이 되는 확률로 넘어가게 되는데 왜 이런 거에서는 이성적으로 얘기 못 한다는 거예요. However, 하지만 most people choose the option 어떤 선택을 한다? That 주격 관계다 별표한 게 will cause them 그들에게 the least amount of 별표 두 개 가장 적은 뭐가 될까요, 여기서? Least amount of 당연히 anxiety 불안감을 덜어주는 그런 선택을 상합니다. Pay attention to 해라. 뭐에 집중해라? The thoughts 생각들에 집중해 하십시오. You have about 뭐에 대해서 taking about 전치사이기 때문에 taking 별표 한 개 줄게요. Ing the risk 뭐 위험을 감수하는 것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너의 생각에 대해서 집중하세요. 그리고 pay attention 여기 브이원이 되는 겁니다. Make sure 브이투 확실하세요. You're basing your decision 너가 너의 결정을 on facts 별표 두 개 사실에 근간을 둔다는 거야. Not just feeling. Feeling equal 뭡니까? Emotion 하고 똑같은 거죠. 뭐죠? 당신의 뭐 anxiety, 불안감 이런 것들에 근간을 두지 마세요. 네.